자, 탄젠트 이거의 그래프가 직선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구간 여기에 속하는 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자, 일단은 자, 내가 이거를 그리는 데 있어서 일단 물어보는 게 많으면 그려서 규칙성을 찾겠죠.
네.
n에 대한 일반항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겠지. 야, 근데 두 개밖에 없잖아.
네.
가뜩이나 힘든데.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 하는 게 나아? 그쵸? 그냥 얘는 에이 투 따로 구하고 에이 쓰리 따로 구하는 게 나아요. 얘는. 한 세 개, 아니, 세 개도 그냥 하는 게 낫지. 한 네 개 정도부터는 고민을 하겠죠. 일반항을 구할 것이냐 아니면 할 것이냐. 자, 일단 에이 투부터 구합시다. 에이 투부터. 자, 에이 투는 y는 탄젠트에 자, 이 뽑아내고요. 이 뽑아내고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뽑아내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겠죠. 그려!
어?
그려.
아, N이 이거구나.
그려. 자, 주기가 일단 뭘로 바뀌었어요? 이분의 파이로 바뀌었죠? 그럼 한 칸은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자, 나한테 구하라는 게 파이까지죠? 그럼 얘가 몇 개 있는 거야? 둘, 셋, 넷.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주려고 하는데 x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이동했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여기서 그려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려지겠지. 그래서 얘를 그래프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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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겠죠. 에이, 족밥이네. x는 마이너스 x라 y는 마이너스 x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이거죠. 고로 에이 투는 사다. 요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럼 에이 쓰리도 똑같네. 에이 쓰리. 자, 에이 쓰리라고 하면 얘는 y는 탄젠트에 이번엔 삼으로 묶어주고요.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로 해주시고요. 그럼 얘는 이제 주기가 삼분의 파이지. 그거의 반이니까 육분의 파이죠. 깔끔하게 나오네. 그죠? 그러니까 그것도 그린 다음에 개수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거는 뭐 n으로 해도 이거는 n으로 놓고 푸는 것보다 차라리 만약에 많았으면, 많았으면 이하고 삼까지만 넣어봐도 사부터는 이제 개수가 예측이 돼요. 그죠? 밥이네요. 자, A가 이거인 실수 A와 유리수 B에 대하여 자, 닫힌 구간 이거에서 정의된 함수 제가 있다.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두 점 이거, 이거를 지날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랍니다. 그림도 없네?
안 하는 게
다쳤나?
아, 싸가지 없는 새끼들. 문제 이렇게 낸다고?
서울교육.
아, 나 이러면 기분 나빠서 못 풀지. 실시?
예?
실시. 실시. 자, 일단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그림을 그려봤어요. 자, 일단 주기가 a분의 이 파이고요.
되었네.
a분의 이 파이. 그러면 오른쪽은 주기만큼 그려주고 얘는 주기의 반만큼 그려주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일단 그림까지는 그리셨어요.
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단 b가 양수라고 가정하고요. 자, 최대값이 뭡니까? 최대값이. 최대값이 이 플러스, 아이씨, 왼쪽도 그려야 되잖아.
원래 X축을 그려놔도 되는 거예요.
아, 내 맘이지. 아, 참 미지수하고 뭐가 저렇게 안 친하니. 그리고 한두 번이니? 한두 번이야?
아니 얘는 어떻게
그냥 너 지금 특이점이 온 거라니까.
아니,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나한테 그래프 그리라 해놓고 알려준 게 없으면 어쩌자는 거야?
그냥 갑자기. 아,
아니, 뭘 그렇게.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개형이야, 개형.
모델 하나의
개형이라고.
나한테 프런트 공부하고 올 거야.
내 맘이야, 개형은. 아니면 이렇게 하나 그리고 b가 영보다 작을 때도 그리고 영일 때도 그려. 그럼 만족하지?
네.
어, 너 혼자 해.
근데 그럼 어떻게 답이 없어.
하지 말라고.
자, 얘는 이렇게 네 칸이 될 거고 얘는 두 칸이 될 거고요. 이렇게 됐죠?
어, 난 그래야지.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얘는 이 에이분의 파이고요. a분의 파이고요.
난 철학.
이 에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얘가 a분의 이 파이. 맞나? 맞죠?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분의 파이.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래프를, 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아, 너무 잘 그렸다.
자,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아싸.
자, 그러면 자, a 값이 이렇게 영부터 칠분의 사까지라는 한정된 범위를 준 이유가, 이유가 자, 우리가 얘를 단순히 식에다가 집어넣는다고 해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칠 파이가 어쨌든 여기 있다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X절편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상황에서 왼쪽 두 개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고요. 오른쪽 두 개 중에 하나가 이분의 칠 파이일 때 A가 저거를 만족하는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답이 나왔겠지. 값을 구하라고 그러잖아. 그죠? 값들의 합을 구하라는 게 아니잖아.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저거를 만족하는 A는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럼 이제 우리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가정을 해보는 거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일단은 한 번 주기가 돌아가는 게 이 점하고 이 점, 한 점 주기 들어가죠? 이 점하고 이 점, 한 번 주기 돌아가지. 그러니까 이제 한 번 주기 돌아가는 거가 저거라고 가정을 해놓고 한번 해보자고. 자, 만약에 한 번 주기가 돌아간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고 얘가 이분의 칠 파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 이 가정은 이렇게 가정했을 때와 똑같죠. 주기 한 번 돌아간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여기가 이분의 칠 파이일 때도 매한가지죠. 그죠? 그러면 주기가 한 바퀴 돌아간 거니까 얘가 뭐야, 얘가. 얘가 삼 파이잖아. 주기가 삼 파이잖아. 그죠? 그러면 얘가 a분의 이 파이란 얘긴데, 그럼 a는 뭡니까? a는 삼분의 이죠. 야, 삼분의 이랑 칠분의 사를 비교하면 칠이 십사에 사, 삼, 십이잖아. 얘가 더 크지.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를 만족시키지 않죠. 그죠? 그러면 야, 이거나 이거가 아니라는 거야. 그럼 뭐란 얘기야? 그 이건 당연히 아니겠지. 그죠? 이걸 수도 있나? 이거면 A가 더 작아져야 돼? 되죠. 되죠. 돼요. 돼요. A가 지금 분모잖아. A가 분모잖아. 분모잖아. 그러니까 이 숫자가 커지면 A가 작아진다는 뜻이잖아. 이거 숫자가 커지면, 그러니까 주기가 넓어지면, 주기가 넓어질수록 얘가 작아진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작아져야 되잖아. 얘가 더 크니까. 그러면 이 주기는 아니란 얘기고 이건 더 아니겠지. 숫자가 작아지면 A가 더 커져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지, 이거. 그러면 정해졌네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란 얘기네. 그죠? 그럼 값을 구했네요. 이제 어디가 어딘지는 구했네. 그지? 그러면 얘를 이제 구해야 돼. 얘를. 얘를 구해야 돼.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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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어, 자, 요만큼의 간격 있죠? 요만큼의 간격.
예.
자, 요만큼의 간격을 t라고 놓읍시다.
예.
요만큼의 간격을. 그러면 이만큼의 간격도 t죠?
예.
요것도 t겠죠?
예. 기상천외한 방법인데.
어떻게 알아? 어떻게 어떻게? 뭐 문제가 있던 거야. 만든 새끼가 정신을 계산해봐야 된다니까 지금.
이거 잡으면 중앙값 잡으면 되겠네, 중앙값. 야, 얘하고 얘하고 중앙값이 어디예요? 여기죠?
예.
네.
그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반띵이죠.
네.
얘네 두 개 더해서 반띵이면 얘가 뭐야? 얘가 얘가 이분의 삼 파이죠? 맞아요?
네.
더하면, 아, 삼 파이죠. 삼 파이.
아.
삼 파이죠? 중앙이 삼 파이죠. 삼 파이. 그러니까 A는 뭐야? 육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 들어가 있죠. 그죠?
야, 아까 칠분의 이, 칠분의 삼 어디서 나온 거야? 몰라?
됐어요? 자, 그럼 A가 육분의 일이니까 이제는 구할 수 있죠. 이제는 sin 육분의 x 플러스 b 이렇게 된 거잖아.
네.
그죠? 이제는 이젠 아무거나 넣으면 되죠. 뭐, 뭐, 이, 뭐, 뭐 넣을까? 이분의 칠 파이 넣어? 이분의 칠 파이가 영이라고 넣으면 되잖아.
네.
그죠? 그럼 이분의 칠 파이 넣으면 뭐야? 두 배 sin 뭐야? 십이분의 칠 파이 플러스 b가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십이분의 칠 파이가 특수각이야?
아닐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을 했는데.
특, 특수각일걸?
네, A가
십이분의 파이가
이거 하면은 육 파이인데 그걸 반으로 나눠야지 저거니까 삼분의 일 아니야?
이게 십오더라. A가?
어.
뭐라고?
이 파이랑 이분의 칠 파이면 더하면은 이분의 육 파이인데
얘랑 얘랑 더하면 육 파이. 그거의 반. 나 반 안 했어?
안 한 거 아니에요?
아씨, 그래서 아까 이, 그래서 아까 이분의 삼 파이라고 썼는데 했네. 삼분의 파이죠? 그죠? 이게 이렇게 나올 리가 없지.
삼분의 파이죠? 삼분의 파이. 삼분의, 삼분의 x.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육분의 칠 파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육분의 칠 파이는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니까 사인 삼십 도죠.
네.
근데 얘 몇 사분면이니까? 삼 사분면이죠. 마이너스 붙어야죠. 마이너스 이 붙어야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비는 일이네.
일, 삼분의 사십이야 답이?
그러니까 삼십. 네, 그래서 사십이 되는 거예요.
답이 사십이에요?
네.
뭐야, 이 문제가 씨.